안녕하세요. 다른 것도 부탁이지만요. 그러니까 이제 기분 나빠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웃으면서 재미있게 구경 좀 해보세요. 내가 이거를 좀 보여줄게요. 제가 만든 건데 이거 섹스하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은데요. 얘가 내 남친 최지수예요. 이거는 최지수의 여친, 저 이름은 이게 조성희입니다. 이제 신랑 신부 이렇게 맞절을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게 섹스한 거나 같은 거예요. 이제 신랑 신부 맞절을 한 거지만요. 이게 섹스한 거예요. 그러니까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좋은 마음으로 보내주세요. 여러분 웃어주세요.